En Madrid hace ahora un calor horrible y hoy no me podía dormir, así que me levanté y me preparé algo fresquito. Me apetecía un helado de vainilla, así que abrí una vaina, la eché en una olla con leche y lo dejé infusionando. Entonces me puse a hacer un silla. Suena raro, pero está de muerte. Tenía ya muchísimas ondas por la vagina por estaba. Creo que voy a esconderlo para que Pablo no lo encuentre. Y lo tenéis que probarlo. Mmm, cre cree, cree. Ice cream con un masquito. ¿Qué? Ay. Y. 일단 달리기 가능하고 상호작용이 좌클릭. 아아 세탁기 세탁실이구나. 아 깜짝아, 갑자기 지하실이 열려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야 집이 완전 부잣집 아니야? 야 이거 집이 그냥 야이씨. 야 이거 아 깜짝이야 파블로 저녁 식사 만들고 있거든 거의 다 됐어 이 틱톡 진짜 대박날 거야 이거 만드는 거좀 도와줄래 아 이거 식탁에 좀 차려줄래 유튜브랑좀 다른데 나도 나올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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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탁 차리는 거 도와줄게 야 하나 넘겨야 돼오 마이 oh 갓야나손 양손인데 두개 드는 거안 되나 아어 아. 흠흠흠 <laughs> 아 이거는 두개될수 있잖아 아, 왜 이래 얘 던져서 되나 화이 안되네 됐어 뭐야 뭐만들어뭘 뭐, 만든 거야 뭐야 자, 자기야 나 오늘 좀 배가 안 고픈데 좀아나 오늘 배가 별로 안 고픈데 아, 스파게티야? 아, 스파게티 맛있다. 응. 아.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물도 한 잔. 안 돼. 내가 준비한 거 맛있어, 파블로? 당연하지, 정말 맛있어. 소금이 부족해. 마, 맛있다고 해야겠지? 당연하지, 진짜 맛있다, 자기. 고마워, 파블로. 사랑해. 응, 슬슬 졸리니 올라가서 자야겠어. 자기도 그래야 할것 같아. 늦었잖아. 어. 자기왜 하나도 안 먹었어? 자기야. 왜 하나도, 왜 나만 먹이고? 저 뭘로 만든 건데? 왜 나만 먹이는데? 왜 이렇게 발걸음부터 느린데? 남자 그렇게 자기야? 어디가 침실인데? 우리 각방 쓰니? 혹시? 40, 39, 38. 초, 초가. 어, 뭐야? 파블로, 저녁 식사 만들고 있거든. 거의 다 됐어. 이 틱톡 진짜 대박 날 거야. 이거 마무리할 동안 식탁좀차려줄래 어제랑 같은 데서, 저 시간 뭔데? 시간 초 뭔데? 어, 뭐야? 이거, 어? 예? 왜, 왜, 이러, 왜 이래? 어, 뭐야? 방금 화면 돌아간 거 제가 한거 아니거든요? 일단 던져. 한 번에, 한 번에. 오케이. 자차렸서 자기야. 아, 접시. 밥자차렸서너 서로 똑같은 거야? 시간이 돌아간 기분이야. 뭐야? 아니, 어제랑 똑같은 밥은 너무하지 않아? 아니. 요손이넌안 먹네. 내가 준비한 거 맛있어 파블로? 저, 정말 훌륭해. 혹시 난좀 게임 좀 하다도 가 될까? 게, 게임 좀 하다 갈게. 난 여기로 올라갈래 와 이게 나야? 진짜 파블로같이 생겼어 근데 자기 사진이랑 좀 달라 유튜브랑 키가 왜 이렇게 쪼만해? 문 열어줄래? 여기는 뭐야? 화장실이야? 나 보이나? 안 보이네 Pablo, bueno, estoy preparando la cena. Ya casi voy a terminar. Este TikTok va a ser un éxito. 아, 왜 자꾸. 아우. 응? 음? 수저젓가락 하나 어디가? 수저젓가락 하나 사라졌어, 자기야. 어떻게? 어떻게? 하나 사라졌어, 어떻게? 아니. 그래, 돈 줬으면 여기로 밖에 날아갈 데가 없는데. 어디 간 거야? 어떻게, 자기야? 어떻게? 아니, 나수저젓가락이 사라졌다니까? 미, 아, 유다, 사, 보낼라, 메사, 식탁 차리는거 도와줄 수는 있는데. 꼬르만한데 아, 자기야, 수저젓가락이 사라졌다니까? 아니, 요, 요 쓰면 안 돼, 자기야? 이거 대신 쓰자. 아이, 진짜. 어제랑 아, 똑같은 반찬이야? 아, 3일 내내 이건 너무하잖아. 에오늘은한 소리 해야겠어. 안 되겠어. 매번 같은 반찬에 넘어가지 콜라에 스파게티 이상한 맛이야 아 그래? 다음에는더 노력할게 어제랑 똑같은 거 올리면서 뭘 노력을 해좀 화난 것 같은데? 오늘은 각방 쓰자 좀 색다르게 일어나네. 자기가 어제 내가 밥 맛없다 해서 화났어. 로로야, 이름이 와... 여보세요? 뭐 숨소리만 들리지 않았어? 로로 로로 무슨 일이야 파블로? 바빠? 맛있는 걸 준비하고 있어 음. 곧 준비될 거야 마무리할 때까지 식탁 좀 차려줘 자기야 오늘은 위치가 좀 다르게 있네 TV 오늘은 TV에 뭐 없어? 와은이렇게호화스러운 이유는 여자친구 틱톡이잘 되서겠지? 오늘은 좀 다른 거해 줘야 는 뭐죠? 왜화장실 변기가 두개죠어 얘는 소변기인가? 아니야, 무슨. 사실, 광이야. 본인 사진은 뭐, 여기저기에다가. 일단, 난 계속 이렇게 같은 하루로 반복해야 되는 거야? 무슨 일이야, 파블로? 스스로 질리도록 먹어서 죽을 것 같은데, 좋은 아침. 스스로 질리도록 먹어서 질릴 것 거... 같, 죽을 것 같은데? 파블로 돌리님 대담하시네요, 히히히. 왜요? 나 식탁 차리는 걸좀 도와줘 싫어 오늘 준비한 음식은 엄청 맘에 들 거야 아니 매번 똑같은 음식 주면서 나보고 대담하다는 게뭔 소리지? 내가 뭐가 대담한 거지? 에라이 아, 아또 같은 음식이잖아 아, 야너넌 먹지도 않으면서 왜 나보고만 안 달려줘. 미안해 파블로, 깨우려던 게 아니었어. 이 시간에 틱톡을 찍고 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여기서 뭐해? 여기서 뭐해? 틱톡을 찍다가 실수로 컵을 떨어뜨렸어. 난 다시 침대로 갈게. 고마워 파블로. 내가 음식 질린다고 해서 화난 거야? 확실히 꼬르마긴 하네요. 아이 참 자고 있는데. 어제는 괜찮아. 낭만 저기 산책을 해보는 거 어때? 왜또 저희 밖에 라가시... 언제 나가요? 아니, 외식 좀 하자니까. 에라이 아, 아까비, 에라이 아까비 또 그거야. 아 진짜 질린다. 음식도 질리고 너도 질려. 로로. 무슨... 무슨 일이야? e 그냥 컵었거나 다시 침대로 갈게. 아, 싸워야 되나? 나 너무 착한가? <laughs> 안 돼. 내가 뭘 찾아야 되는 걸까? 때리기때리기안돼안 돼, 안 돼. 아 사실 제 사람이 아니라 괴물 아니야 괴물 외계인. 디메, 파블로. 오늘은 내가 요리할게. 파블로. <laughs> 아 뭐가 다담한 건데? 어디까지 장단 맞춰줘야 돼? 우리 헤어져. 나 사실 너안 사랑해. 응? 헤어져. 어, 또똑또또또또또또똑똑똑 또? 또 또? 또? 또똑똑 또, 또? 또 깨뜨렸어? 또? 이 시간에 틱톡을 찍고 있다똑 믿을 수똑똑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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Pablo, eso no es así. Yo a ti te quiero, pero sabes que soy feliz haciendo TikToks y cocinando para ti. Y chica chica tengo No, Pablo, no te vayas. Shiro, no me 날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어? 로로 지금 뭐하는 짓이야? 마이크 소리를 감지하는데, 로로, 내가 미안해, 로로, 로로, I'm sorry, girl. 어? 이거 먹으라고? 야이 미친, hey crazy fuck. 이거 먹어야 돼? 다 먹었어. 뭐어떻게다는게 없는데. 어두우려면 빛을 파괴해야 된다고. 아는데. 어떡하 하는 거야. 저 아저씨 이거 덜먹었는데요 네? 아아 아, 뭐? 나 이제 내 마이크 안돼 내가 불 꺼졌어 어? 네? 어? 머 어? 어머, 어? 머머머머 집에서 어떻게 탈출해? 아, 창문으로? 에이, 바로, 깨, 바로, 바로 알았잖아. 아. 잘했어라, 미첼로로. 에라이? 야, 이미친여자야 어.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거기 아무도 없어요? 아니 미친 여자가, 미친 여자가 저감금했다니까요 어, 어, 어디까지 걸어가야 되는 건? 뭐차 타고 올것 같은데? 어, 경찰. 경찰아저씨, 경찰아저씨. 찾아, 저좀 도와주세요. 세 어. 콜로탕 뭐야? 아니 이게 무슨? 그러니까 나를 죽이고 나를 음식을 만든 거야? 응? 그래서 이거 비밀번호 뭔데? 궁금해서 잠이 안 오겠네. 이거 비밀번호 뭔데? 잠깐만 UNC4F3.2002 UNC4F3 유 UNC4F3.2002 UNC4F3 혹시 02년생이세요? 어 로그인 됐다 잠깐만 어, 얼마야? 야 잠깐만 야 이거 얼마야 이게 다 야빵운쳤어야 <laughs> 야, 미안하냐? 됐어, 나 이제 떠날 거야. 잘 살아라. Nope. 당연히 안나가지나 몰래 탈출할 거야. 잘 있어라. n 아씨 안 나가지네?